자, 16번 문제입니다. 저희 서울시에서 출제가 됐던 문제고요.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과 같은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집단적 참여 방법에 대한 내용이죠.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민간이 중심이 되어서 만든 비정부 조직, 영리를 목적으로 활동하는 비영리 단체로요. 영리를 목적으로 활동하지 않는 비영리 단체로요. 환경운동이나 인권보호운동, 부패방지운동 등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단체래요. 다수의 시민을 위해 활동하는 단체니까 이건 전형적인 시민단체에 대한 설명이겠네요. 자, 1번부터 가볼게요. 집단의 가입과 탈퇴가 비교적 자유롭죠. 왜냐하면 시민단체는 자발적 결사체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요. 집단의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사회가 다변화되면서요. 당연히 사람들의 관심도가 커지기 때문에 그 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3번이에요. 공익을 추구하고요. 정부의 정책 결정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죠. 자, 4번이에요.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구성된 조직이에요. 그래서 2차 집단에 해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거는 2차 집단, 현재 이거는 학술을 목적으로, 과업을 목적으로 하는 2차 집단에 해당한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5번, 비공식 조직으로 구성원에게 만족감을 제공하며 친밀도가 높대요. 비공식 조직은 사실은 사회문화 개념인데요. 공식 조직 내부에 친목을 중심으로 하는 친목 중심의 자발적 결사체를 우리가 비공식 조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요, 시민단체와 비공식 조직은 같은 표현이 아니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은 16번 문제 같은 경우는 원래 사회문화 파트에서 자발적 결사체 내용의 문제로 봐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여기 시민단체의 주제가 같이 겹쳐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정리하기 위해서 법과 정치 편에도 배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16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